안녕하십니까, Ccam shum입니다. 이번 영상은 피셔프라이스 제품인 피아노 아기 체육관에 대한 조립 방법 및 사용 방법을 확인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피아노 아기 체육관입니다. 아기를 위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측면에서 뜯어놓은 그 테이프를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되어 있네요. 전체를 같이 떼야 될 것 같네요. 여기 묶여져 있어서 개봉할 때는 주의를 해야 될 상황이에요. 자, 앞쪽으로 다시 돌리겠습니다. 개봉이 되었습니다. 우선 분리되어 있는 것도 케이블 타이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설명서가 부착되어 있네요. 그래도 이거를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놔서 나사도 있는데요. 설명서를 제대로 보기가 좀 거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따로 해놓고 우선 박스를 치우겠습니다. 자, 바닥에 까는 매트와 피아노 건반, 그리고 아이가 가지고 놀 수 있는 이런 액세서리들, 이렇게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피아노 건반과 그리고 스탠드, 그리고 매트, 그리고 액세서리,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들이 들어있는데요. 그러면 조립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방법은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우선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일단 피스를 끼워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피아노 본체와 지지대 방향에 맞춰서 위치를 확인한 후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끼우는 방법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뒤집어 보시면 피스의 구멍이 있습니다. 거기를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렇게 피스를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지대 사이에 매트를 고정하시고 아치봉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기장난감 4종을 걸어 주시는데, 저희 아가는 만지는 거에 대한 소리에 민감하기 때문에 소리 나는 부분들을 위치를 바꿔서 아래쪽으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울은 가운데 걸어두시면 아기가 누웠을 때 본인의 얼굴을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면서 누워서 쓸 때도 있고 아기가 자라면서 앉아서 누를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앉아서도 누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피아노의 위치만 바꾸시면 됩니다. 자, 피아노의 위치는 좌우측에 레버를 돌려서 푼 다음에 살짝 돌려주시고 다시 고정해 주시면 아이가 앉아서 혹은 잡고 쓰면서 피아노를 눌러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위쪽으로 가시면 레버들이 있습니다. 스피커도 보이고 누르면 소리가 나도록 되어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전원 소리 조절 버튼과 그리고 영어 그리고 피아노 건반 소리로 조작하는 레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건전지 들어가는 곳이 있는데 드라이버로 풀고 안에 있는 건전지를 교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아기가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camshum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유익한 육아용품으로 뵙겠습니다.